네, 오늘은 부산에서 가장 돈 됐던 지역 해운대지 않습니까?
음, 당연히 해운대죠.
네, 해운대가 왜 많이 올랐는지, 그리고 해운대 과거에 어떤 종목에 투자를 했으면 돈이 됐을까 같이 한번 살펴봅시다.
음, 야, 요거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네. <laughs> 자, 그래서 저는 일단 투자 지역을 찾을 때 제일 처음에 그래도 도시 기본 계획을 먼저 보거든요.
음,
도시 계획을 보면서 어디 지역이 어떻게 좋아질 거다 이렇게 찾거든요.
일단 큰 그림을 본다 이 말씀이신 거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과거에 이런 게 있어요. 부동산 투자하면 부동산 공부를 해야 되는데 거기서 제가 뭔가 해답을 못 찾은 부분들이 있거든요.
음, 음,
그거를 도시계획 공부를 하면서 많이 찾았었어요.
오,
그래서 간단하게 핵심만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네.
자, 이게 이제 부산 도시 기본계획이거든요. 이제 여기서 한번 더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긴 했지만 이게 이제 최신 한 단계 전 버전이에요.
음,
여기 보시면 광복, 여기가 이제 부산 중앙동부터 광복동을 중심으로 해서 중앙동, 남포동까지 이제 여기가 부산의 중심이었거든요.
네. 최대 상권도 있었고 옛날에 시청도 있었고, 그죠?
과거에. 그렇죠. 주요 일자리와 상권이 다 있었던 거죠.
음,
그래서 보시면 또 이제 과거의 도시기본계획이랑 이거를 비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과거에 보시면 원래는 광복 1도심에서 서면 2도심으로 바뀌었어요. 요때 어떻게 됐냐면 서면에서부터 연산동 시대였습니다.
음. 이게 시청이 옮겨간 뭐 그런 이유도 좀 있겠구나.
그래서
그죠?
그렇죠. 예.
그죠?
시청, 법원, 검찰청이 다 이제 이전이 되면서 서면과 연산동 라인을 굉장히 이제 키우기 시작했죠.
음,
그래서 과거에는 이제 부산하면 해양도시 해서 여기 광복 중심이었다가 이제 진짜 어떻게 보면 내륙까지 포함한 부산의 중심인 서면까지 왔거든요.
네.
그러다가 어떻게 됐냐? 이제 해운대가 3도심으로 들어가요. 예, 지금은 이제 3도심 체계고 2030년까지 강서까지 포함해서 4도심 체계로 만들겠다.
아,
그럼 여기 강서의 위치가 딱 어디냐면요.
음. 알 것 같은데?
어디로 보이나요?
약간 국제신도시하고 에코델타 시티 그 사이쯤?
우리 용소장님. 맞습니다.
맞나요?
네. 그래서 지금은 명지국제신도시가 자리를 잡아가고 있고, 이제 명지국제신도시도 2단계 사업이 남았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아직 완성된 게 아니죠.
네.
그리고 에코델타 시티가 지방에서는 가장 어떻게 보면 큰 개발 신도시거든요.
음, 네. 면적도 엄청 크고.
그래서 네, 300만 평이 넘는 게 수도권에서도 찾기가 힘든데 수도권 해야 또 이제 조금 찾을 수 있을 정도거든요.
음, 네.
근데 지방에서 어마어마하게 들어오는 거예요.
음,
근데 명지 신도시랑 에코델타 신도시랑 이게 같이 합쳐버리면 엄청나겠죠.
음.
네.
아, 제가 알기로도 여기 상주 인구만 해도 거의 10만 명, 현재로서도.
음, 음,
앞으로는 좀 더 커지겠죠? 그럼 웬만한 그냥 구 하나 정도 되겠네, 그죠?
예, 예. 그리고 뭐 그 상징성, 그 다음에 도심의 역할까지 하면 굉장히 커질 거예요.
네. 음,
근데 이게 언제까지냐면 2030년까지거든요.
네. 뭐 몇 년 안 남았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송도가 유령도시라고 했습니다.
음, 인천 말씀하시는 거죠?
송도 국제신도시. 그렇죠. 인천 송도, 그 다음 청라, 영종 이 세 개가 합쳐서 인천 경제자유구역인데 유령도시라고 했던 게 2014년까지예요.
음,
그리고 2015년에 송도가 1단계 완공 상태였거든요.
음.
그래서 15년부터는 뭔가 갑자기 바뀌기 시작한 게 15년이에요.
아, 15년도에.
네. 그래서 확실히 보면 도시계획이 완공되는 시점 있죠.
네.
그때부터 사람들의 인식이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알기로는 그때 TV에도 송도 국제신도시의 모습들, 연예인들, 그다음에 좀 자주 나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대한민국 만세 해가지고 뭐 송일국 이래 나오고 했는데, 그래서 항상 보면 도시계획에서 언제 이게 토지 보상이 들어가고 착공이 들어가고 완공이 되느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
어, <laughs> 그렇죠. 네. 음,
그래서 해운대를 보면 이제 2020년까지 3도심으로 만들겠다.
음,
그래서 2020년부터 항상 도시계획보다는 한 3년에서 5년 delay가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24년이죠. 그래서 보면 2020년 전후 때부터 이 전후를 보면 해운대 땅값이 엄청 많이 올랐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과거에 이것도 보면 우리는 뭘 보면 알 수 있냐? 서울을 보면 알 수가 있죠.
음,
그래서 저희가 서울을 임장 다니는 이유가 서울의 투자를 위해서도 있지만 또 뭡니까? 시간을 사기 위해서.
음,
서울의 미래를 보면서 도시 발전 과정을 보면서 부산은 어떻게 바뀔 것인가? 대구는 어떻게 바뀔까? 대전은 어떻게 바뀔까? 세종은 어떻게 바뀔까?
음, 음,
보는 거죠. 그래서 서울도 예전에는 한양 읍성 도심에서 1도심 체계였거든요.
네네네.
그러다가 여기는 부도심이었습니다. 강남은.
음,
영등포의 동쪽이라 해서 영동 지역이라고 했어요. <laughs> 그리고 부도심이었고 이게 이제 도심으로 들어가면서 강남과 여의도 영등포가 도심으로 들어갔어요.
그렇죠. 네.
마치 부산과 비슷하지 않아요?
음, 그렇네요.
예, 부산도 광복 1도심이다가 서면 2도심이다가 이제 해운대 강서가 들어갔죠. 이 중에서 오른쪽에 있는 동남권에 있는 해운대가 먼저 크고 그 다음에 이제 강서지 않습니까?
음, 네.
서울 같은 경우에도 보면 이제 강남이 한창 크고 있고 이제 여의도 반짝반짝 하고 있죠.
네네네.
그래서 이런 도시 계획을 첫 번째를 보면 어디가 뜰 거라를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언제를 알려면요.
음,
저는 완공 시점도 있지만 교통계획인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강남이 떴을 때가 뭐냐면 신분당선이
신분당선. 원래 2호선은 있었고, 그죠?
그렇죠.
네.
신분당선이 열로 들어가면서 이제 강남이 폭발적으로 더 많이 뜨기 시작했고요.
음,
그러면서 강남의 교통계획들이 많이 만들어졌죠. 그게 이제 신안산선 해가지고 여의도 영등포 쪽에 이제 뭔가 교통계획이 이제 들어가고 있죠.
음, 네.
그래서 보면 부산도 사도심 체제잖아요.
그렇죠.
부산도 사도심 체제인데 사실 현재 교통계획은 거의 해운대를 중점적으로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강서는 교통계획이 아직은 조금 많이 남았어요.
맞아요.
그래서 보면 2030년대쯤 되면 명지국제신도시 2단계 사업, 그 다음에 에코델타시티, 그 다음에 강서선이라든지 이런 교통계획들이 이제 이 전후로 해서 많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네.
그래서 지금은 사실 해운대 시대였다.
음,
이래 볼 수 있고, 앞으로 저는 한 2, 3년간은 또 해운대가 더 아직 발전 가치는 더 많이 남았다, 이래 봐집니다.
그 대장님 말씀이라면 이제 폭발적으로 성장하려면 교통이 뭔가 좀 들어와야 된다는데 사실 아직까지 강서 쪽에는 강서선, 그다음에 하남 녹산선 이런 것들이 기본 계획 아직까지 이제 걸음마 수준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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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게 들어오려면 제가 볼 때는 못해도 10년, 20년, 30년.
그렇죠. 음, 음, 음.
그러면 저는 2, 3년이 아니고 앞으로 들어오기 전까지는 물론 뭐 강서의 땅값이라든지 아파트값, 부동산 값은 오르더라도 폭발적으로 성장하기에는 아직까지 해운대가 위주로 좀 갈 가능성이 높다.
그렇죠. 음, 음.
저는 이 생각이 확 드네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교통이 좋아져야 결국에는 그 부동산의 가치가 올라가는 거니까.
음,
땅이든 상가든 뭐 아파트든.
음, 그렇네요.
네. 그래서 결국 지금은 여전히 저는 해운대를 좀 집중하는 게 더 맞다.
네, 네,
여기가 나쁘다는 아니에요. 진행이 됨에 따라서 가격은 오를 거니까. 그래서 뭐를 보면 알 수 있냐면 저희가 말했던 서울, 강남이 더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여의도보다는.
네, 네.
그렇다고 여의도 영등포가 나쁘다는 아니었어요. 예.
그렇죠.
그래서 순서가 이렇게 움직이듯이 부산도 이렇게 움직일 거다라는 겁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부산을 이렇게 본다면 이제 부산에 2017년 경만 하더라도 혹은 2014년경에 저희가 준비한 걸 보면요.
음,
10년 전에 우리가 해운대 부동산을 샀으면 지금 얼마나 벌었을까?
음.
오늘 컨셉이거든요.
지금부터 10년.
네. <laughs> 그래서 지금 10년 전으로 들어가면 2014년이잖아요.
아, 나 10년 전에 뭐 했지?
<laughs> 그때 보시면 2014년대 있죠.
네,
요때 해운대 땅값이 얼마 했냐면 해운대 땅값이요.
네.
여기 보세요. 제일 비싼 게 5천만 원이었고요.
5천만 원.
1,000만 원짜리도 있었고 900만 원짜리도 있었고 2천만 원짜리도 있었어요. 평당.
와,
근데 요때 우리 부산의 원도심이 이제 광복이지 않습니까?
네,
광복.
네,
그 당시에 이제 옛날의 원도심을 따지자면 여기 광복 있죠.
네,
서면 광복이 얼마였냐면요. 2017년 기준으로 광복이 평당 2억 5천.
네.
제일 비싼 게.
10년 전에요?
예, 아니요. 한 2017년도.
17년도? 아, 8년 전?
그러니까 한 8년 정도 전에 서면은 3억 5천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도를 이렇게 이때 보시면 요때 해운대가 이제 부도심이었습니다. 아직까지 2017년이니까.
네. 이거 흥미롭다.
네, 그래서 지도를 이렇게 보면 여기 광복에서 제일 비싼 땅값이 어디냐면요. 광복 라인에서 제일 비싼 데로 오면 여기 남포동에 와서 비프거리 있죠.
음, 광복로.
여기 광복로. 예, 요
아, 요 크리스마스 트리 축제도 하고, 뭐, 거기죠.
트리 축제가 있는 요 라인 있죠. 예, 그래서 요 라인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진짜 유동인구가 엄청 많았거든요.
어, 많이 놀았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여기가 완전 광장이잖아요.
그렇죠? 네.
예, 요 라인이 평당 2억 5천이었습니다.
그렇죠.
2017년 기준으로.
년도에.
예, 2017년 기준으로.
네.
그리고 요 대로변 있죠. 대로변.
네.
여기 기준으로는 1억 5천이었습니다.
1억 5천.
예.
아,
예. 근데 해운대로 가보니까 이 평당 7천이더라고요.
와.
예, 제가 준비한 건 이제 14년이지만 17년도 역사를, 왜 17년 역사를 이야기하냐면요.
14년. 음,
요때 파리 대책이 터져서 부산 부동산 하락기가 시작됐어요.
음,
근데 해운대는 이 불황장을 뚫고 올라버렸단 말이에요. 그게 가능했던 게 뭐냐면 모든 도시계획 인프라가 해운대를 기준으로 많이 만들어지고 있었던 겁니다.
아. 그 호재가 해운대에 다 집중되어 있었구나.
그렇죠. 예.
아, 이걸 몰랐네.
네. <laughs> 그리고 서면을 가면 3억 5천이라 했잖아요.
<laughs> 네.
이제 지금은 1등이 바뀌긴 했지만 여기 지적 편집도로 딱 보시면 가장 빨간색이 많은 게 서면에서 여기 범천 범내골입니다.
그렇죠. 네.
예, 범일 여기 연결인데 아무래도 이 서면 요 라인 그 중에서도 1번가 주디스테아 맞은편의 금강지하 여기가 2017년경에 평당 이제 3억 5천 정도 했거든요.
음, 네. 그렇죠. 여기는 뭐 서면 넘에 항상 지나가는 거리. 응,
맞죠. 그러다가 요때 이게 BRT가 요때는 없을 때였거든요.
BRT. 어, 네.
2017년을 보시면.
항상 지하도로 다녔던 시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하도로 오르고 내리다 보니까 이 근처 여기 태화랑 요쪽이 비쌌거든요.
음,
근데 이제 여기 BRT 노선이 생기면서 지금은 요 BRT 노선이 있는 이 올리브영이랑 스타벅스가 있는 요 라인이 제일 비싸졌죠. 요 동부프라자가 있는 요 라인, 여기에 유동인구가 늘었단 말이에요.
음, 네네.
여기가 유동인구가 늘다 보니까 요 라인들, 요 동선, 이 동선을 그대로 가면 어디냐면요.
음, 네.
그 이재모 피자가 있는 전포 카페거리에서도 제일 비싼 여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굉장히 그러니까 동선이 되게 중요한 거야. 예.
그렇네.
그래서 어쨌든 여기 서면은 그러면 제일 비싼 땅이 지금 얼마냐 하면 여전히 한 3, 4억대예요.
3, 4억대.
그렇게 많이 안 올랐어요.
오,
근데 해운대는 7천만 원 하던 게 지금 2억 5천까지, 2억, 2억 5천까지 올랐으니까 정말 해운대 시대였던 거죠.
야. 와, 한 근 7, 8년간 해운대 거의 뭐, 땅값이 몇 배나 올랐습니까?
네.
와, 네.
거의 3, 4, 5배가 올랐습니다. 예, 그 사이에 엄청난 거죠.
근데 금방 말씀하신 이 지도 한 장, 그림 한 장, 요걸 보고 유추해낼 수 있었다라는 말씀인 거잖아요.
그렇죠.
와,
저도 이제 뭐 강의만 벌써 10년 차인데 사실 도시계획을 잘 기준으로 해서 많이 풀어드려요.
네, 네.
그러니까 도시계획을 보고 우리가 평택도 가고 도시계획을 보고 하남도 가고 서울도 가고 부산도 가고 대구도 가고.
어,
예.
예전에는 광복 서면 중심이었다면 이제 해운대가 하나, 생뚱맞게 하나 더 나타났어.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 투자했으면 금방처럼 7천, 5천 하던 게 지금 얼마 하죠?
지금은 2억, 2억 5천 합니다.
2억 6조.
이제 제일 비싼 메인 기준으로.
와,
작년에 이제 오설록 기준으로 2억 5천 했죠.
그러면 3배에서 4배, 5배 이렇게 올랐다는 얘기예요.
네, 그렇죠. 예.
나머지는 거의 비슷하고.
우와.
나머지 메인은 그렇게 많이는 안 올랐어요.
그렇게 많이 안 올랐고.
예, 무슨 이제 이유들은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내가 서면에 금강지하 건물을 들고 있다.
네.
잘 안 파는 거죠. 이거는 요거까지 설명하면 굉장히 어려운데 설명 한번 드릴게요.
음.
이거는 딴 데서 못 듣는 내용이에요.
자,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한번 들어보시죠.
네. 네. 자, 보세요. 내가 서면에 건물을 들고 있는데 그냥 계산하기 쉽게 100억이야.
네, 네,
옛날에 사놔서 지금 100억 정도 한다면 더 해요, 사실. 그래서 계산하기 쉽게 100자를 붙인 겁니다.
네.
100억인데 그러면 얘가 양도세가 얼마 나오냐? 거의 한 40억, 50억 가까이 나옵니다.
뭐, 한 절반? 그렇죠.
한 40억 나옵니다.
절반 정도 나오겠죠.
그러면 우리 용소장님이 100억짜리 건물을 팔아가지고 양도세를 내고 다시 산다면 60억짜리를 살 수가 있거든요.
음, 네. 그렇네요.
그러니까 내가 받을 수 있는 월세가 한 60%로 40%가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따지고 보면.
그렇네요.
그러면 그냥 들고 있는 게 낫지 팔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렇네요.
예, 그러면 그거를 내가 팔 필요가 없는 거야. 예, 그러려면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얘가 60억 주고 사지만 나중에는 200억, 300억 갈 수 있는 거를 사던지 그러면 서울을 가야 돼.
그렇네요. 그렇네요.
예, 근데 서울에서 그걸 살려면 또 B급지로 가야 되거든요. 부산의 A급지를 팔아봤자 이게 숨은 함정이에요.
그렇네요. 그래서 안 파는구나.
그래서 못 팔아요.
못 파는구나.
거래도 안 일어나고. 예, 그래서 상속 위주로만 좀 일어나는데 여기서 이제 가족 관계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가끔 매물에 나오는 거고 거의 안 나오는 겁니다.
아, 음, 음,
근데 아파트는요, 보시면 12억까지 비과세를 받잖아요.
네.
그래서 갈아타기가 가능해요.
아,
내가 3억 주고 샀는데 그냥 계속 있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한번 볼까요? 뭐 아파트에 삼익비치타운 혹은 해운대를 봐야 되니까 해운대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해운대 하면 옛날 아파트 하면 대우마리나 있잖아요.
네,
뭐 대우마리나 그냥 1차 하나 봅시다.
네.
요거를 호갱노노로 한번 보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음.
대우마리나.
아, 살고 싶어. 살고 싶은 아파트, 대우마리나.
<laughs> 예. 자, 해운대 과거에 이제 메인이었던 아파트입니다.
네,
요거를 내가 뭐 이미 예전에 2억 주고 샀단 말이죠.
네.
2006년에.
2006년에.
그래서 그냥 들고 있다 보니까 시세가 폭등을 했어요.
네.
그래서 얼마까지 폭등했냐면 한 13억까지 폭등했습니다.
음,
그러면 요때는 비과세 구간이 12억이었어요.
네.
그러면 1억 8천에 대한 세금 세율만 내고 어떻게 됩니까? 내가 갈아탈 수가 있으니까 13억대 아파트를 팔아서 여전히 한 13억대 아파트를 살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렇죠.
예, 양도세 많이 안 나가니까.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래서 갈아타기가 가능해. 근데 건물은 갈아타기가 안 돼.
음, 비과세가 없어서.
예. 그래서 갈아타기가 가능하니까 아파트 소유자가 좋아 보이죠.
아, 네.
근데 실질적으로 제일 좋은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아파트를 파는 건설사입니다.
아,
예, 실제로 제일 좋은 거는. 그래야 돈 있는 사람이 이거를 또 사줄 수 있는 수요가 되니까.
음,
그 표면적으로는 이거를 이사를 갈 수 있는 내가 좋아 보이지만 나도 좋지만 사실은 건설사가 가장 좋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돈 제일 많은 그룹, 삼성, 뭐 롯데, 뭐 LG가 이제 또 자이고 현대 다 아파트를 짓는 거예요.
음, 롯데, 네, 현대, 네, 어, 대우, 그렇죠.
<laughs> 근데 상가는 뭐 거의 개인이 들고 있고 이제 부자들은 누가 들고 있냐면 사옥 형태로 들고 있거든요.
어, 음,
이거는 법인이 들고 있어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세금이 좀 작습니다. 그리고 마트로 들고 있다가 판다든지 이게 정말 숨은 비밀입니다. 이 부동산 가격에.
야, 쇼킹하네.
그래서 내가 처음 살 때 있죠. 건물은 처음 살 때 세테크를 먼저 하면서 사야 돼요. 나중에 세테크를 하려고 하면 줄일 방법이 없습니다.
음,
저한테 그런 문의가 너무 많이 오는데 사실상 방법이 없어요.
그러네.
제가 세무사도 아니고 사실은. <laughs> 저는 이제 투자자다 보니까 세금을 두들겨 맞으면서 어떻게 세금을 줄일지를 이제 몸소 이제
돈 내고 배웠네요.
돈 내고 배운 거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세무사님들은 어떤 게 있냐면 법적 테두리 내에서 딱 정확하게 이 계산을 잘해주는 거고, 어떻게 하면 세금을 줄일까는 조금 융통성이 있는 이제 불법은 아니면서 내가 세금을 처음부터 줄일 수 있는 방법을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나중에 나타나면 이게 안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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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처음 살 때부터 세금을 줄이는 게 관건입니다. 그리고 한번 상승률을 보자면 2014년 요거 나중에 한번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최고 상승률이 한 300% 정도 나오네요. 이야, 아무튼 진짜 입지 좋은 아파트는 확실히 좀, 예, 상승률이 진짜 많이 오르는 겁니다.
음, 많이 오르네. 네. 뭐, 이 정도면 뭐, 배부르게 만족하겠죠.
네, 이게 부산에서 거의 제일 많이 오른 아파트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음,
2014년 요거 10년 상간에 해운대 자이 얼마 올랐는지 볼까요?
네,
2014년부터 14년부터니까 맞죠? 한 요 정도 해서 한 200% 정도.
네. 쭉, 음,
그러니까 뭐 조금 완전 바닥에서 샀다 하면 300%.
요도 300%. 오,
그러니까 꼭 재건축이 아니라도 돼.
그렇네요.
어떻게 보면 기축 아파트가 한 300% 올랐고, 재건축 아직 진행은 좀 덜 됐지만 재건축 호재 이슈가 있는 아파트도 비슷하게 올랐잖아요.
네. 음, 음,
그 다음에 완전 재건축이 진행되고 있는 삼익비치는 그것보다 상승률이 좀 덜합니다.
음,
삼익비치 한번 보겠습니다. 2014년 요쯤이잖아요.
네.
뭐 14년 해가지고 13년까지 찍어버렸네. 대략 비슷합니다. 그래서 305, 많이 올랐네.
오, 많이 올랐네.
<laughs> 예, 그게 한 3.5배 정도, 거의 3배에서 3.5배 정도 되잖아요.
결국은 입지 좋은 애들이 더 많이 올랐네.
네. 근데 이거 상가랑 보시면요, 결국 뭐가 재밌냐면, 결국 조금 뭐랄까 비슷해요. 그러니까 결국 내가 해운대, 남천동 이런 좋은 동네에 땅 한 평이라도 들고 있었는지 아닌지가 핵심이에요.
음, 그게 핵심이구나.
제일 중요한 거는. 네. 그리고 또 두 번째 핵심은 언제 사서 언제 파느냐, 시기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이 삼익비치라는 아파트는 사실 2014년경에 더 좋았어요.
음, 네,
더 신축이니까 조금 더. 예, 지금은 뭐 2022년이 더 안 좋죠.
네, 음,
아직은 재건축이 안 됐으니까. 뭐 대우마리나도 마찬가지고. 근데 가격은 요때만 하더라도 4억대고 4억 5억대고 요때는 20억이잖아요.
네.
그 이유는 뭐예요? 그냥 시장 가치가 바뀌는 거죠.
내가 사고 파는 타이밍을 못 맞춘다. 그러면 저는 문득 드는 생각이, 그러면 좋은 거는 내가 아니까 좋은 걸 사는 것부터 집중해야겠구나.
네.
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첫 번째는 좋은 거를 볼 수 있는 눈.
아,
두 번째는 언제 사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음,
이거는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저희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저희 신규 강의가 있거든요.
네, 네, 음,
그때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꼭 신청해 하시길 바랍니다.
네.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링크 통해서 신규 강의 보시면 됩니다. 나는 부동산 재테크 공부를 제대로 하고 싶다. 그러면 네이버 부동산 캠프 부동산 스쿨로 들어오셔가지고 검색하셔서 캠프 부동산 스쿨 홈 있죠. 홈에 오시면 저희 교육 사이트가 뜹니다. 여기 교육 사이트에 오시면 무료 수강부터 10,000원짜리 임장, 그 다음에 제가 이번에 강의했던 24년 부동산 전망, 그 다음에 투자 타이밍 뭐 이런 것들을 50% 할인된 금액에 신청 가능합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링크 걸어 두겠습니다.